안녕하세요. 매주 간편하고 빠르게 할인 중인 노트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용도별로 사용하실 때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았던 가성비 노트북 6가지를 준비하였는데요. 영상을 보시다가 노트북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슬림3입니다. CPU 라이젠 5 7436, SSD 512GB, 램 16GB, 무게 1.7kg, GPU 라데온 내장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아이디어패드 슬림3는 자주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가격 부담은 크지 않은데 만족도는 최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슬림3로 일반적인 사무문서 작업을 하거나 세무 업무를 할 때 버벅거리거나 렉을 먹는다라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이 정도 가격대의 노트북들은 뭔가 내가 내려놓을 건 내려놓고 참고해야 되는 부분은 참고 이해도 해야 되면서 사용을 했다고 한다면 요즘 나오는 노트북들은 상향 평준화가 되어서 참거나 이해해야 되거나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도 배틀그라운드나 고사양 3D 게임 이런 거는 가능한 수준은 아니지만 퇴근을 하고 롤이나 피파 온라인4 한 판 정도 하는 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가격대 모델들이 비교할 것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용 노트북으로 슬림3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우선 용량이 2배이기 때문입니다. SSD가 512GB라는 거죠. 2, 3년 전만 해도 256GB가 사무용 노트북으로는 평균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보면 롤만 설치해도 12GB, 피파 온라인4 설치하고 카카오톡 설치하고 엑셀, 워드 등 이것저것 설치하다 보면 256GB는 생각보다 금방 꽉 차게 되는데요. 그래서 결국에는 외장 하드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슬림3는 기본 용량 자체가 512GB라서 용량 걱정 없고 업그레이드로 인한 추가 비용까지 절감시켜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PD 충전입니다. USB-C 타입으로 PD 충전이 가능한데요. PD 충전기는 고속 충전이 가능하다 보니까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이렇게 모두 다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충전기인데 내 노트북도 PD 충전을 지원한다라고 한다면 무거운 노트북 충전 어댑터를 들고 다닐 필요가 전혀 없고 그냥 USB-C 타입으로 내 핸드폰 충전하다가 노트북을 바로 충전하여 사용할 수 있으니 사무실이나 카페 등 어느 장소에서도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노트북을 고민하신다면 이렇게 장점이 많은 슬림3를 고민해보시기 바랍니다. 레노버 2024 아이디어패드 슬림5 라이트 모델입니다. CPU 라이젠 5 7536, SSD 512GB, 램 16GB, 무게 1.17kg, GPU 라데온 내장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일반적으로 가벼운 노트북을 찾는다면 LG그램을 찾게 되는데요. 근데 그램이 불과 2, 3년 전까지만 해도 성능이 조금 애매하다라는 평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같은 금액이라고 한다면 차라리 다른 걸 구매하는 부분이 많았는데요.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에 엄청나게 성능이 개선이 되어서 LG그램이 모두의 워너비 노트북이 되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었는데요. 그게 가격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2023그램만 해도 100만원을 넘어가고 2024그램은 150만원까지도 가격이 넘어가니 고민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슬림5 라이트는 그램의 반값인데 성능 또한 거의 동일한 수준이고 무게도 1.17kg이라 휴대성도 뛰어나서 학교나 회사 아니면 집 앞 카페 등 어디에서든지 들고 다닐 수 있고 PD 충전까지 지원이 되다 보니까 아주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성능이 아주 기가 막히는데요. 라이젠 5 7536, 램 16GB가 들어가 있어서 워드, 엑셀, PPT, 카카오톡까지 동시에 사용해도 버벅거림이 전혀 없고 간단한 포토샵까지도 가능합니다. 정말 사무용으로 사용하신다면 완벽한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레노버 2024 LOQ 15인치 모델입니다. CPU 라이젠 7 7435HS, SSD 512GB, 램 24GB, GPU RTX 4060 TGP 무려 105W짜리이고 무게는 2.38kg 모델입니다. 롤, 피파 온라인4, 발로란트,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디아블로4, 발더스게이트, 팰월드, 엘든링, 헬다이버즈 정말 이런 거 모두 다 가능하고 100만원 초반대의 노트북을 찾으신다면 레노버 LOQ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일반 사무용 노트북과 게이밍 노트북의 가장 큰 차이라고 한다면 바로 그래픽 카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사무용 노트북은 CPU에 붙어있는 기본 그래픽 카드가 있고 게이밍 노트북에는 그래픽 전문 부서인 외장 그래픽 카드가 별도로 붙어 있습니다. 요즘 PC방 게임 점유율을 한번 보면 대부분 10년도 더 된 게임들인데요. 이런 게임 정도는 질리지 않게 즐겨줄 수 있는 게 내장 그래픽 카드입니다. 그런데 배틀그라운드나 오버워치, 발더스게이트, 팰월드, 헬다이버즈 같은 고사양 FPS 스팀 게임들은 내장 그래픽 카드로는 조금 어렵고 외장 그래픽 카드가 있어야 고화질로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위에서 말씀드린 고사양 스팀 게임들은 이 LOQ로 충분히 고화질로 쾌적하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 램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일반 동급 제품들은 보통 램이 16GB가 들어가 있지만 LOQ는 그거보다 1.5배 더 큰 24GB가 들어가 있어 정말 진짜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램 용량이 크면 클수록 작업 환경 또한 아주 쾌적해지는데요. 그래서 용량이 어느 정도 필요한 이미지 작업 동영상 같은 전문 작업도 LOQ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게임이 되는 뛰어난 성능의 합리적인 가격을 가졌고 또 활용 가능성은 무궁무진한 노트북을 찾으신다면 소개해드린 LOQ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면서 LOQ 모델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오시면 재고 상황과 할인 내용을 보실 수 있으니 들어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HP 오멘 16입니다. CPU i5 13500HX, SSD 512GB, 램 32GB, 무게 2.35kg, GPU RTX 4060B 들어간 모델입니다. 가격은 160만원에서 200만원 사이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인데요. 헬다이버즈2, 퍼스트 디센던트 같은 완전 고사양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HP 오멘 16이 안성맞춤입니다. 배틀그라운드나 로스트아크 같은 온라인 게임을 즐긴다면 오멘까지는 사용하지 않고 빅터스 모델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게임을 하다보면 조금씩 욕심이 생기게 되는 부분이 있죠.
팰월드, 사이버펑크 등 이것저것 따질 거 없이 모두 쾌적하고 시원하게 돌아가고 240Hz 고주사율 QHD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서 선명하고 몰입감 또한 높습니다. 게임 캐릭터들은 물론이고 몬스터들의 움직임도 아주 부드럽고 생동감 있게 움직이고 마우스만 이리저리 움직이기만 해도 다른 모델과는 다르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템페스트 쿨링으로 사면 통풍구로 안정성을 제공하고 발열 부분도 잡아줘서 장시간 사용을 하셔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오멘 모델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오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으니 들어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HP 빅터스 15입니다. CPU 라이젠 7 8845HS, SSD 512GB, 램 16GB, 무게 2.29kg, GPU RTX 4060B 들어간 모델입니다. 가격은 110만원에서 140만원 사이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인데요. 국민 캐주얼 게임을 넘어서 배틀그라운드나 로스트아크, 이터널 리턴 같은 3D 온라인 게임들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우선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인데 150만원 이하의 부담이 적은 가격으로 우리나라의 인기가 많은 게임들 모두 다 시원하게 플레이할 수 있어서 너무 괜찮고 좋다라는 표현밖에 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게이밍 노트북을 살 때 가장 많이 고민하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돈이죠. 근데 돈은 당연한 부분이고 제품으로 이야기한다면 가장 중요한 게 발열과 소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빅터스 제품은 에코모드로 고사양 게임을 돌려도 소음이 거의 없고 후면의 dual fan cooling 시스템으로 열 배출 또한 잘 되어서 열감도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44Hz의 고주사율과 300니츠로 게임 플레이를 하실 때 부드러운 움직임과 생생하고 밝은 화면으로 시원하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빅터스 모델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오시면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으니 들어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레노버 2024 리전 슬림 5 모델입니다. CPU 라이젠 7 7840HS, SSD 512GB, 램 32GB, 무게 1.75kg, GPU RTX 4060 TGP 105W짜리 모델입니다. 성능, 디스플레이, 가격까지 정말 어느 것 하나라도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리전 슬림 5를 추천드립니다. 리전 슬림은 여행지로 비유를 한다면 체코, 오스트리아, 헝가리 같은 동유럽으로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동유럽에 비유를 하냐면 서유럽보다는 비행기 값, 숙소, 음식 정말 모든 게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거의 3분의 1 아니면 3분의 2 정도 차이로 우리나라 서울 물가보다 저렴한 느낌을 주는데요. 그런데 도시는 정말 드라마나 영화에서만 보던 대로 마을과 풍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렴하다고 해서 동남아를 가는 것보다 많이는 아니더라도 조금만 더 투자해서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더욱 더 큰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는 이야기죠. 리전 슬림이 바로 그렇습니다. 부담은 굉장히 적은데 만족감은 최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전에 소개해드린 A16만큼 정말 압도적인 성능으로 모든 것들을 커버할 수는 없지만 동유럽 관광지처럼 성능, 디스플레이 모두 좋다 보니까 사용하면 할수록 정말 잘 구매를 했다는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픽 카드는 LOQ와 똑같은 4060이 들어가 있습니다. 캐주얼 게임, 온라인 게임, 스팀 게임 다양하게 즐길 수가 있고 라이젠 7 고성능 CPU에 램이 32GB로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게임뿐만 아니라 포토샵을 통한 고용량 이미지 편집이나 프리미어 프로로 4K 동영상 편집 같은 크리에이터를 위한 프로그램도 충분히 쾌적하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8GB, 16GB 램 정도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포토샵을 바로 사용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용량 작은 썸네일 하나 정도 아니면 얼굴 보정하는 정도까지는 무리가 없겠지만 여러 파일을 조합하다 보면 너무 잘 멈춥니다. 32GB 정도 되어야지 멈추는 거 없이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OLED가 들어가 있는데요. 마치 비싼 TV를 보는 것과 같은 고화질로 유튜브, 넷플릭스 볼 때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무게 1.7kg 사무용 노트북 무게 정도 되는데요. 이 정도로 가벼운데 성능은 훨씬 가득하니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겠죠. 정말 리전 슬림 하나면 게이도 만족시킬 수 있고 프로그래머, 디자이너 모두 만족시킬 수 있고 영화를 좋아하는 매니아 모두 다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노트북이 바로 이 리전 슬림 모델입니다. 성능, 디스플레이, 휴대성 모든 게 완벽한 노트북을 원하신다면 리전 슬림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만족도가 높은 노트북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노트북 특성상 인기가 많은 제품들은 가격 변동이 크기 때문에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가시면 재고 상황과 할인 내용을 보실 수 있으니 말씀드린 가격과 같거나 더 저렴하다면 구매를 긍정적으로 검토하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제품을 최저가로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부분에 도움이 되고자 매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으니 구매하시는 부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